락스를 아무리 들이부어도 며칠 뒤면 거짓말처럼 다시 살아나는 그 지긋지긋한 검은 곰팡이, 사실은 당신의 폐를 조용히 공격하는 무서운 발암물질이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혹시 지금 화장실이나 부엌 싱크대 혹은 창문 틀 구석에 까맣게 피어난 곰팡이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시중에서 파는 곰팡이 제거제를 아무리 뿌려봐도 냄새만 독하고 효과는 그때뿐이라서 결국 이 영상을 찾아오신 것이 아닌가요? 그저 보기 싫으니까 깨끗하게 제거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것이 전혀 아니었던 것입니다. 제가 이 연구를 하면서 곰팡이가 단순히 몸에 좀 안 좋겠지라고만 막연히 생각했는데 관련된 최신 연구 결과들을 찾아보니 그 실상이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특히 이유 없이 기관지가 좋지 않아서 병원을 자주 다니시는 어르신들 댁에 직접 방문해 보면 높은 확률로 집안 어딘가에 곰팡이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마른 기침을 하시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시며 원인 모를 피부 가려움증으로 고생하시던 분들, 그런데 그런 분들 댁에 곰팡이를 완전히 뿌리 뽑아드렸더니 신기하게도 점점 그 증상들이 좋아지시는 겁니다. 그때 저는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아, 이 곰팡이라는 것이 단순히 미관상의 문제가 아니구나. 우리 생명과 직결된 아주 심각한 문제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곰팡이를 제거하실 때 가장 손쉽다는 이유로 락스를 너무나도 많이 쓰신다는 겁니다. 마트에서 파는 곰팡이 제거제도 대부분 락스 성분이고요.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제가 수십 년간 현장에서 지켜본 결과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락스는 일시적으로는 곰팡이가 하얗게 사라진 것처럼 보이게 만들지만 실제로는 곰팡이의 겉 표면만 하얗게 표백, 즉 탈색시키는 것에 불과합니다. 곰팡이의 진짜 생명줄인 그 뿌리는 벽 속 깊은 곳에서 여전히 살아남아 있다가 며칠만 지나면 다시 까맣게 올라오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락스라는 성분 자체가 우리 몸에 너무나도 해롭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락스로 청소를 할 때면 그 지독한 냄새 때문에 아, 이거 몸에 정말 안 좋구나 하고 생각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락스를 쓰시잖아요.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정말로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환기도 잘 안 되는 좁은 화장실에서 락스를 쓰다가 어지럼증을 느끼고 쓰러지시는 사고가 얼마 전 공중파 뉴스에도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락스의 강력한 독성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아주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우리 집 주방에 누구나 가지고 있는 아주 흔한 재료, 단 두 가지만 섞으면 되는 마법 같은 방법입니다. 우리 몸에는 전혀 해롭지 않아 안전하면서도 그 효과는 독한 락스보다 훨씬 더 뛰어납니다. 먼저 곰팡이가 우리 건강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지 그 과학적인 근거부터 정확히 알아보고, 그 다음에 제가 발견한 이 특별한 곰팡이 박멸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더 이상 곰팡이 걱정 없이 깨끗하고 건강한 집에서 생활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여러분, 본격적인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정말 좋은 정보니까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곰팡이가 우리 건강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그 과학적인 근거를 정확하게 알아봅시다. 여러분, 곰팡이를 그저 보기 싫고 지저분한 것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알고 보면 정말 무서운 존재입니다. 제가 수많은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것인데요. 곰팡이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곰팡이가 만들어내는 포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포자는 무엇이냐면 곰팡이의 씨앗과 같은 것인데 그 크기가 너무나도 작아서 우리 눈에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보이지 않는 포자가 공기 중에 수억만 개씩 둥둥 떠다니다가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우리의 코와 입을 통해 몸속으로 침투하는 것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미코톡신이라는 1급 발암물질입니다. 이것은 곰팡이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뿜어내는 아주 강력한 독소인데 이것이 우리 몸 안에 들어가면 정말로 다양하고 심각한 문제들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 환경보호청 EPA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실내 곰팡이 포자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천식 발생률이 무려 40%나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얼마 전 제가 직접 청소했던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70살이 넘으신 한 할아버지께서 혼자 사시는 댁을 청소했는데요. 할아버지께서 계속해서 마른 기침을 하시길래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봤더니 몇 달째 기침이 멈추질 않아서 병원을 찾았지만 특별한 원인을 찾지 못하고 그저 기침약만 처방받아 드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청소를 하면서 집 안 구석구석을 꼼꼼하게 살펴보니 아니나 다를까 화장실 구석, 안방 창문 주변 벽지, 그리고 장롱 뒤편이 온통 시커먼 곰팡이로 뒤덮여 있더라고요. 제가 그 곰팡이들을 완전히 뿌리 뽑아드리고 나서 한 달 정도 뒤에 안부 전화를 드렸더니 지긋지긋하던 기침이 거의 다 나았다고 너무나 기뻐하시더라고요. 결론은 그 할아버지의 끝나지 않던 기침의 원인이 바로 곰팡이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곰팡이가 우리 몸에 어떤 심각한 문제들을 일으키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단순히 보기 흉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첫 번째는 바로 호흡기 문제입니다. 곰팡이 포자가 우리 폐 속으로 들어가면 끊임없이 기침이 나고 가래가 끓며 숨이 차게 됩니다. 이것을 오랫동안 방치할 경우에는 기관지 천식이나 심각한 폐렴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세가 드신 분들은 폐 기능이 이미 약해져 있기 때문에 그 위험이 훨씬 더 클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 최신 의학 자료들을 찾아보니까 곰팡이는 심지어 우리의 신경계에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미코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성 물질이 우리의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줘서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고 머리가 자주 아프며 항상 몸이 무겁고 피곤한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것이 대부분의 분들은 이런 증상이 나타나도 아, 이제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시는 경우가 아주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심각한 것은 이러한 문제들이 결코 하루아침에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곰팡이를 제거할 때도 그 방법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락스 같은 독한 화학 약품을 쓰면 곰팡이는 죽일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 몸도 함께 해를 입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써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지긋지긋한 곰팡이를 아주 시원하게 때려잡을 수 있는 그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15년 넘게 수많은 현장을 다니며 터득한 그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정말 너무나도 간단하면서도 그 효과는 상상 이상으로 뛰어나거든요. 우리 집 주방에 있는 아주 흔한 재료, 단 두 가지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자, 이제 지긋지긋한 곰팡이를 완전히 박멸할 수 있는 특별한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방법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 여러분도 앞으로는 집에서 아주 안전하게 그리고 매우 효과적으로 곰팡이를 완벽하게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의 재료가 무엇이냐면 바로 식초와 베이킹소다입니다. 여러분, 이 조합이 생각보다 정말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너무나도 흔한 재료들이라 에이, 그런 걸로 정말 효과가 있겠어? 하고 반신반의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수백 번, 수천 번 직접 써보고 그 효과를 두 눈으로 확인하고 말씀드리는 것이니 믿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집에 식초는 다들 가지고 계시잖아요? 요리할 때 쓰는 바로 그 평범한 식초요. 그리고 요즘에는 집에 베이킹소다도 하나쯤은 다들 가지고 계실 거예요. 베이킹소다가 몸에 좋다는 이야기가 많아서 여기저기에 많이들 활용하시잖아요? 네, 바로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마트에서 단돈 몇천 원이면 쉽게 살 수 있는 이 평범한 재료들로 비싸고 냄새 독한 곰팡이 제거제보다 훨씬 더 좋고 안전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 두 가지를 섞으면 곰팡이가 그렇게나 잘 사라지는지 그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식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초 안에는 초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잖아요. 이 초산이라는 것이 아주 강한 산성 물질인데 이것이 곰팡이에게는 정말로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왜냐하면 곰팡이는 기본적으로 알칼리성 환경을 아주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강한 산성인 초산이 곰팡이에 닿게 되면 곰팡이의 세포벽이 맥없이 녹아버리게 됩니다. 쉽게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께서 단단한 얼음 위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되죠? 얼음이 순식간에 녹아버리잖아요. 곰팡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초 속의 초산이 곰팡이의 단단한 세포벽을 마치 뜨거운 물처럼 흐물흐물하게 녹여서 죽여버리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식초만 쓰면 안 되는 건가요? 하고 물어보실 텐데요. 네, 식초만 써도 어느 정도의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곰팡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숙한 벽의 틈새나 실리콘 속까지 아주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식초만으로는 겉 표면에 있는 곰팡이만 제거되고 그 끈질긴 뿌리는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에 우리가 베이킹소다를 함께 넣는 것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입니다. 그러니까 산성인 식초와는 정반대의 성질을 가지고 있죠. 이 서로 다른 두 가지 성질이 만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마 여러분들도 어디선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산성과 알칼리성이 만나면 중화 반응이 일어나면서 아주 풍성한 거품이 생겨납니다. 네, 바로 그 거품이 핵심입니다. 이 거품이 도대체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 마치 수만 개의 아주 작은 폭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곰팡이가 교묘하게 숨어 있는 아주 깊고 좁은 틈새까지 이 거품들이 파고 들어가서 화학적인 방법이 아닌 물리적인 힘으로 곰팡이를 뿌리째 강력하게 떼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식초가 곰팡이를 화학적으로 부드럽게 녹여서 죽이고 베이킹소다의 거품이 그 죽은 곰팡이를 물리적으로 뿌리째 뽑아내는 그야말로 완벽한 합동작전인 셈입니다. 제가 이 놀라운 원리를 깨닫고 나서 정말로 수많은 현장에 직접 적용해 봤는데 그 효과가 정말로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아무리 곰팡이가 찌들어 있던 곳이라도 정말 새 것처럼 깨끗하게 사라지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청소했던 한 댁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70대 노부부께서 사시는 집이었는데 화장실 타일 사이사이에 하얀 실리콘에 곰팡이가 아주 시커멓게 끼어 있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그저 까만 물때라고만 생각하셨는데 알고 보니 그것이 전부 곰팡이였던 거죠. 그분들이 그동안 락스로 아무리 박박 닦아내도 며칠만 지나면 다시 까맣게 올라온다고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 방법을 써봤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단 한 번만에 완벽하게 깨끗하게 사라졌습니다. 그것도 그 지독한 락스 냄새 하나 없이 말입니다. 그 할머니께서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깨끗해져요? 하시면서 정말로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방법이 좋은 이유가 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너무나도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식초는 원래 우리가 먹는 것이고 베이킹소다도 빵이나 과자를 만들 때 넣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아무리 많이 써도 우리 몸에 전혀 해롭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락스를 생각하면 머릿속에 가장 먼저 그 고약하고 역한 냄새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방법은 오히려 집안 공기가 더 깨끗하고 상쾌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물론 식초 냄새가 조금 날 수는 있지만 식초 냄새는 환기만 잘 시키면 금방 사라지잖아요. 특히 연세가 드신 분들께는 이 안전성이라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강한 화학 세제 때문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시는 분들도 아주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이 방법은 그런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또 하나 좋은 점은 너무나도 경제적이라는 것입니다. 마트에서 파는 곰팡이 제거제는 한 병에 몇천 원씩 하는데 몇 번 쓰면 금방 다 써버리잖아요. 그런데 식초와 베이킹소다는 한 번 사두면 정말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 비용으로만 따져보면 아마 10분의 1도 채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제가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식초 1리터와 베이킹소다 1kg을 사면 대략 1만 원 정도가 들더라고요. 이것만 있으면 집 전체의 곰팡이를 몇 번이고 반복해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시중에 파는 제품들은 한 번 쓸 때마다 몇천 원씩 계속해서 돈이 들어가죠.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럼 그 비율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네, 가장 효과적인 황금 비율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부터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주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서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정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잘 들어주십시오. 여러분이 집에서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단계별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준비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간단해요. 식초 1컵, 베이킹소다 2큰술, 작은 그릇 하나, 숟가락, 그리고 부드러운 수세미나 헝겊만 있으면 끝입니다. 여기에 다 쓴 칫솔 하나를 더 준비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실리콘 틈새 같은 아주 좁은 곳을 청소할 때 이 칫솔이 아주 유용하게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청소하실 때는 꼭 고무장갑과 마스크는 착용해 주세요. 아무리 안전한 재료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청소를 할 때는 이런 기본적인 보호 장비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순서를 잘 기억하셨다가 천천히 만들어 보세요. 첫 번째, 작은 그릇에 식초 1컵을 먼저 부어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작은 그릇을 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베이킹소다를 넣으면 거품이 부글부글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은 여유 있는 크기의 그릇을 사용해 주세요. 두 번째, 베이킹소다 2큰술을 아주 조금씩 나누어서 넣어주세요. 한 번에 확 부어버리면 거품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넘칠 수가 있습니다.
한 숟가락씩 천천히 넣으면서 숟가락으로 살살 저어주세요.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세요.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오면서 치익 하는 시원한 소리가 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산성과 알칼리성의 중화 반응이 일어나는 소리입니다. 정말 신기하죠? 세 번째, 다 섞으셨으면 5분 정도 그대로 놓아두세요. 이 시간 동안 화학 반응이 안정화되면서 가장 효과적인 곰팡이 제거 상태가 됩니다. 너무 빨리 써도 안 되고 너무 오래 두면 오히려 효과가 떨어집니다. 딱 5분이 가장 적당합니다. 자, 이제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곰팡이가 있는 곳에 방금 만든 이 혼합물을 직접 발라주세요. 만약 분무기가 있으시다면 분무기에 넣어서 뿌리셔도 되고요. 그런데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헝겊이나 붓으로 직접 바르는 것입니다. 그게 더 효과적이거든요. 그렇게 바르시고 나서 반드시 5분 정도 기다려 주세요. 이 시간 동안 거품이 곰팡이 아주 깊숙한 곳까지 스며들어가서 그 끈질긴 뿌리까지 공격하는 것입니다. 성급하게 바로 닦아내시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5분이 지난 후에 부드러운 수세미나 헝겊으로 살살 문질러 주세요. 너무 힘줘서 세게 문지르실 필요도 없습니다. 살살 닦기만 해도 곰팡이가 마치 때가 벗겨지듯 저절로 떨어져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신기할 정도입니다. 화장실 타일 사이나 실리콘 같은 아주 좁은 곳은 아까 준비해둔 칫솔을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깨끗한 물로 한 번 더 꼼꼼하게 닦아주시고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 주십시오. 이 마지막 단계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물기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곰팡이가 다시 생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벽지 같은 곳에 사용하실 경우에는 벽지가 흠뻑 젖을 정도로 너무 많이 뿌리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수건으로 닦아낼 때 벽지가 벗겨지거나 손상될 수 있으니까요. 적당량을 여러 번에 나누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우리 몸에 해로운 곰팡이와 영원한 작별을 하시기 바랍니다.